신동진의 정치노트, 오늘의 키워드는 22대 국회입니다. 제22대 국회를 새롭게 이끌어갈 국회의원 당선인 300명. 다음 달 30일부터 4년간의 공식 임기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시 개원 시기는 그렇게 녹록치 않아 보이는데요. 국회법상 첫 임시회 본회의는 임기 개시 후 7일 안에 열도록 규정되어 있지만 1994년 국회법 개정 이후 한 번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국회는 2년마다 새롭게 국회를 이끌어갈 국회의장과 부의장, 그리고 상임위원장 등을 구성하는 절차가 필요한데요. 매번 여야의 신경전으로 원 구성이 지연됐기 때문입니다. 이번 총선이 범야권의 압승으로 결정되면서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연합은 총 175석을 얻어 원내 제1당을 다시 차지하게 됐는데요. 여기에 조국혁신당 12석, 개혁신당 3석, 새로운 미래 1석, 진보당 1석까지 더하면 정권과 대척점에 서 있는 이른바 반윤 전선이 무려 192석에 달합니다.
국민께서는 저희 민주당을 국회 1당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야당 단일 최대 의석이라는 무거운 책임감도 함께 부여하셨습니다. 실천하는 정치로 국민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반면 국민의힘과 국민의 미래는 개헌 저지선인 101석을 간신히 지켜낸 108석에 그치면서 여소야대 국면에 녹록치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가 국민들께 드린 정치개혁의 약속이 중단 없이 실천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국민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는지를 고민하겠습니다. 국민만 바라보면 그 길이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로써 22대 국회에서도 민주당이 막강한 국회 권력을 쥐게 됐는데요. 김건희 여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등의 법안을 벼르고 있는 만큼 윤 정권을 향한 범야권의 입법 공세도 한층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뭐 김건희 특검법 문제건 한동훈 특검 가든 간에 어떤 특검법이든 법안을 실제 본회의에서 통과하려면 반드시 민주당과의 협력이 필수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만간 저는 이제 민주당 측과 협의를 할 것 같아요.
조국 혁신당에서 처음 창당 때부터 말씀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아마 제기를 하고 법적 추진을 하실 것이라고 보고요. 함께 논의하고 할 수 있는데 채상병 관련한 법이나 특검이라든가 또는 이태원 관련한 것들은 사실은 너무 당연하고 미루고 거부할 이유가 없는 것들 아니겠어요?
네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의석만 합쳐도 187석으로 재적의원 5분의 3인 180명 이상이 찬성하면 쟁점 법안을 패스트트랙으로 지정할 수가 있고 여당의 필리버스터 역시 24시간 뒤 강제로 종료시킬 수 있는 여건을 갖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당이 합치면 패스트트랙을 통한 법안의 신속한 처리가 가능하고 필리버스터 종결 등으로 입법 속도전을 밀어붙일 수 있게 되는데요. 윤 대통령이 이미 거부권을 행사한 쌍특검법과 이태원 특별법 등의 법안들을 여당을 제외하고 재추진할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국민들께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이거 해소해야 된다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도 저희가 전향적인 태도를 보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제 그 민주당 주도로 조만간 채상병 특검법 그러니까 표결 처리에 나설 것 같은데요. 어떤 입장을 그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찬성입니다.
다만 범야권이 결집한다고 해도 192석으로 대통령 거부권 행사 의결에 필요한 출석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란 요건에는 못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이 강행 처리한 법안에 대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국회 재의결 과정에서 법안이 폐기되는 21대 국회의 악순환을 되풀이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단 범야권 의석수가 200석에 단 8석이 부족한 만큼 만약 국민의힘 내부에서 8명 이상의 이탈표가 나온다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도 무용지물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이렇듯 윤 대통령의 임기 내내 이어지고 있는 여소야대 정국이 부를 파장이 적지 않은데요. 야당과의 협치는 물론 여당 내 내부 단속과 단합에도 신경 써야 할 처지에 놓인 만큼 과감한 국정쇄신과 균형 잡힌 양측과의 관계 개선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신동진의 정치노트였습니다.